주변에 한 명쯤 꼭 있는 고집쟁이. 무조건 자기 방식만 고수해서 답답하고 힘드셨죠? 그 사람을 고치려고 들면 더 마음의 문이 닫힙니다. 오늘은 고집 센 사람과 소통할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그건 아니죠. 이렇게 해야죠. 이러면 방어력이 높아져서 마음의 문이 닫힙니다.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. 이렇게 말하면 자신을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더 완고해집니다. 그냥 내 말대로 해요. 이렇게 말하면 존중받지 못했다 느끼고 갈등이 폭발되죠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와, 이런 방식도 있었네요. 어떻게 생각하셨어요? 이렇게 말하면 존중받는다고 느끼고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. 이 방식도 참 일리가 있네요. 그런데 이런 건 어떨까요? 자기 방식을 인정해주면 새로운 제안도 한번 들어봅니다. 어, 이 점은 이런 면에서 효과가 있겠네요. 같이 한번 조율해보면 어떨까요? 이렇게 협력의 틀을 만들면 고집도 유연해집니다. 여러분, 고집은 갑옷이에요. 벗기려고 하면 불안해지죠. 그러니 안아주세요. 인정이 먼저면 소통이 시작되거든요. 저장하시고 활용해보세요.